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저희의 첫 시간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사모하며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리며 나아갑니다. 능력의 하나님, 혼란하고 분주한 저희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친히 임재하셔서 주님 주시는 화평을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으로 행복하게 하시고 주님의 귀한 은혜만을 따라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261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261장 이 세상의 모든 죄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맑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이 눈보다 더, 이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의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신 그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이 눈보다 더, 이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눈보다 더, 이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4장 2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4장 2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328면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4장 2절에서 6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으로 봉독하겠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사용하여 세월을 아끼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오늘도 새벽 깨움의 이 귀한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예배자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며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날마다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말씀 가운데서 모든 만물 위에 뛰어나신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서 이전의 삶은 벗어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반복해서 말씀하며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을 보면 거짓과 유혹이 가득한 그런 세상입니다. 또한 혼란스럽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보면 한 치 앞도 더더군다나 예측하기 어려운 그런 시절, 그런 때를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뭐라 말씀하느냐? 항상 힘써 기도하고 깨어서 기도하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라라고 마지막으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항상 힘써야 하는 일인 것입니다. 이 힘쓰다라는 말은 무슨 일에 열중하다, 끈질기게 되풀이하다, 혹은 계속해서 관심을 기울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성도들의 삶에 있어서 기도는 가끔씩 아니면 어떤 특별한 이벤트가 있을 때, 사건이 있을 때, 힘들 때, 어려울 때, 급박한 상황, 이럴 때도 물론 기도해야겠지만 그럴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선택하여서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계속해서 되풀이하며 반복하며 삶의 그 모든 여정에서 해야 하는 것이 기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우리를 대적하는 타락한 이 세상에 계속되는 유혹을 이겨내려면 계속해서 끈질기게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한 깨어있다라고 말씀하는데, 이 깨어있다라는 말은 문자적으로 의미로 보면 잠을 자지 않는 것을 가리킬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의미로 살펴보면 방심하지 않는 그런 마음 자세를 가리킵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 말을 사용하여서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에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할 이유는 사탄이 우리를 삼키려 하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를 통해서 거짓 교사들이 성도들을 계속해서 속이고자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깨어 있어야 한다. 이러한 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방심하지 말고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기도는 머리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해야 하는 것이다. 그저 머리로만 우리가 아는 것을 되뇌이고 고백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치열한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삼키려고 하는 그 사탄을 대적하고 우리를 속이려고 드는 그 거짓 교사들을 이기는 우리가 몸으로 하는 기도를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깨어 기도하라, 항상 반복해서 기도하라라는 말씀과 상치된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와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특별한 때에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대적 마귀가 우리를 삼키지 못하도록 우리가 깨어서 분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옳고 그른 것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낼 수 있도록 늘 깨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감사 기도를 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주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며 우리의 삶을 공급하시며 늘 함께 하신 그 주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사탄의 유혹과 거짓에 조금도 말려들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가 사라지는 순간 그 자리를 차지하는 것은 바로 불평과 원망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감사하며 감사의 기도를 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예배자 여러분, 몸으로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치열하게 대적하고 깨어 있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항상 기도에 힘쓰시길 바랍니다. 깨어 기도하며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한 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이 시절, 거짓과 유혹이 많은 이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 연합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늘 깨어 깨어 기도에 힘쓰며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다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성도가 항상 깨어있으며 감사하는 가운데 기도해야 하지만 거기 그뿐만이 아니라 성도의 기도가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3절 말씀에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라고 사도 바울이 말씀합니다. 곧 바울 자신과 함께 사역하는 동역자들을 위해 기도해달라, 중보 기도하라 요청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 기도 요청은 단순하게 사역자들에게만 해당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전도할 문을 열어주셔서 믿지 않은 이들에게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요청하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보면 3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곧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자신의 석방을 위해서 기도해달라, 내가 구출되게 하기 위해서 이 내 억울함을 풀어달라라고 기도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전도할 문을 열어주실 수 있도록 이 사역자를 위해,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기도해달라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22절 말씀에서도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인이라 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혀있는 동안 만난 그런 사람들일 것입니다. 사도행전 28장 30절과 31절 말씀에서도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있는 그 순간에도 사람을 만나고 복음을 전하며 그리스도에 대해서 가르치고 전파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감옥에 갇혀있는 그 순간에도 복음을 전할 기회로 삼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서 기도해 달라 요청하는 것이죠. 또한 오늘 보면 5절과 6절 말씀에서는 이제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외인을 향해서 지혜로 행해야 한다라고 권면합니다. 이처럼 성도들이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하며 함께 중보하며 나아가기 위해서는 세월을 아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소금은 음식에 상한 것을 막는 방부제 그런 역할을 하는데 성도의 삶이 타락하지 않고 건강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모든 예배자 여러분, 우리가 나를 위해서 늘 기도하는 삶, 기도에 힘쓰는 삶, 반복해서 삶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몸으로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거기서 그치지 말고 우리의 이웃을 향하여서 함께 우리가 늘 깨어서 중보할 수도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중보하는 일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 또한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앞장서며 몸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을 실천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몸으로 우리의 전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낼 수 있는 그런 복된 믿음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우리의 삶의 자리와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생명이 살아나고 하나님과 연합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끊임없이 기도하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무엇보다도 우리의 몸으로, 우리의 전 삶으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께 맡기며 주님 의지하며 주님과 연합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또한 주님, 무엇보다 저희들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어떤 상황과 환경이라고 탓하지 아니하고 앞장서며 날마다 복음을 증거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다른 누군가를 위하여서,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하여서 끊임없이 기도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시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주님의 자녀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심을 기억하며 아버지께서 주님 우리의 삶의 공급자 되심을 기억하며 그 주님께 모든 걸 맡겨드리며 주님께 모든 걸 아뢰이며 주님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이 기도를 아버지 끊어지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깨어 기도하며 항상 기도하며 반복해서 기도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필요에 따라서만, 어떤 상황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하는 기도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의 온 삶을 통하여서 모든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기도하며 간구하며 아뢰며 나아가는 저희의 믿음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들이 이 기도의 삶이 아버지 지경이 확장되어지게 해주시고 우리의 이웃들을 향해서 기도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저희들 날마다 날마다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과 연합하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아버지 기도를 날마다 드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위해 역사해 주시고 성령의 충만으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저희들이 직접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앞장서며 귀한 열매를 맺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복음을 증거하며 나타내며 우리의 온몸으로 온 삶을 통하여서 주의 복음을, 주의 사랑을 나타내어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며 그리스도와 온전히 연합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고 성령의 충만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날마다 깨어 기도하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입술로만, 지식적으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어떤 특정한 시간에만, 특정한 때에만 선택하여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의 전 삶으로 날마다 기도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나만을 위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우리의 이웃을 위해서, 우리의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앞장서는 귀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계속되어지는 어려움 가운데, 아픔 가운데, 문제 앞에 놓여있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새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세우신 교회가 또한 날마다 든든히 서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설 수 있도록 주님의 교회 가운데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나라 민족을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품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복된 이 나라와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경제적으로 너무나도 어려운 가운데 많은 이들이 포기하며 많은 이들이 좌절하며 어려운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주님, 그 삶의 모든 영역에 주님의 화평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이 나라 민족 위에 역사해 주시고 돌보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